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시내산 언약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다시 출애굽기 말씀으로 돌아갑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지도 삼 개월이 지났다라고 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그들은 홍해를 건너고 이 시내산으로 도착했습니다. 이 산은 전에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셨던 그 호렙산이 바로 이 시내산이기도 하죠. 세상에 왕이 있던 애굽에서 만왕의 왕이 계시는 곳으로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막을 치고 거기에 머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하라 하셨는데 그것이 바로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이죠. 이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듣고 또 들어서 익히 알고 있지만 듣고 또 들어도 익히고 또 익혀도 모자람이 없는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백 번, 천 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기 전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그 언약의 관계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존재가 되는지를 알려주는 장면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뭔가 확 와닿습니까? 아, 이게 중요하구나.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못할 정도로 솔직히 와닿지 않는 그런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을 맺은 것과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과 현재 나의 삶에 어떤 연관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심지어는 언약이라는 단어 자체도 자주 들어봤긴 했지만 뭔가 딴 세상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이, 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으신 사건은 우리의 삶에 아주 직결된 아주 중요한 그런 사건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로 여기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떤 존재로서 세상을 살아가게 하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시내산에, 시내산에서 맺은 언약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고 그로 인하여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아가고 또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 가운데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첫 번째 언약의 의미를 우리 함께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어, 언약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지만 언약이 뭘까요?
언약. 네, 아, 약속. 어, 그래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사실 성경에 언약이라는 단어가 엄청 많이 등장하죠. 신구약 성경 통틀어서 삼백 번 이상 등장하는 것이 이 언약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을 한마디로 딱 말하려면은 아, 뭔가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하기도 하고 이런 느낌이 들죠. 심지어 여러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성경 말씀을 뭐라고 하죠? 신구약 성경이라고 합니다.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 무슨 뜻이죠? 옛 언약, 새 언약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읽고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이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구약이다, 신약이다, 옛 언약이다, 새 언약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언약을 설명하자면, 그리고 언약이 뭔가라고 생각하면 뭔가 뜬구름 잡는 것처럼 여겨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언약에 대한 의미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필수적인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언약은 조금 더 쉽게 말해서 계약입니다. 뭐라고요? 계약이죠. 우리가 살면서 자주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작성하는 것이 뭐냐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죠. 또 우리가 전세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집을 사거나 집에서 살기 위해서도 계약서를 작성합니다. 뭐 전월세 계약서, 매매 계약서를 작성하죠. 심지어는 우리가 휴대폰을 사거나 신용카드 같은 것을 만들기 위해서도 작성하는 것이 계약서입니다. 사실 계약은 우리 삶에 너무나도 흔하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은 이 계약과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 거래 계약서도 매매 계약서도 신용카드 계약서도 결국 무엇을 위한 계약이냐면 거래를 위한 계약이죠. 서로 원하는 것을 취하기 위해, 서로 이익을 보기 위해서 거래하는 것이고 계약을 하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이 언약은 이것들과 달리 무엇을 위해 계약을 하신 거냐, 무엇을 위해 언약을 하신 거냐면 혼인 관계를 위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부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많이 말씀하셨냐면 신랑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미리 보여주는 요한계시록 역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이것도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이스라엘과 맺으신 언약은 혼인 서약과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하셨을 때 혼인 서약을 하셨을까요? 너무 오래되셔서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셨을 수도 있고 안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혼인 서약서의 내용을 이렇게 가지고 왔으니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나의 배우자를 위해 이렇게 살겠다고 다짐하는 마음으로 읽어보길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남편들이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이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은 언약을 생각하며 한번 생각하며 그렇게 어, 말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늘 어, 어, 네, 남성분들만 하셔야 됩니다. 시작. 오늘 결혼 예식의 신랑 나 강성일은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최희영 자매를 나의 사랑하는 아내로 맞아 그리스도께서, 네, 뭔가 좀 민망합니다만 어, 그, 여러분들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저만 하는 게 아닙니다. 어, 네, 그리스도께서부터 다시 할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자매를 사랑하고 아끼며 누구보다 소중히 여길 것을 약속합니다. 또한 어떠한 어려움에도 믿고 도와주며 한 소망을 품은 진실한 남편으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합니다. 아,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여성분들만 한번 어, 나의 이름을, 그 남편의 이름을 들어가시면서 말씀하셔야 합니다. 어, 말씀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시작.
오늘 결혼 예식의 신부 된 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인 정성일 형제를 남편으로 맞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에게 순종하며 섬길 것을 약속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의 가정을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보배로 채워갈 것을 지금까지 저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과 이 모든 증인들 앞에서 엄숙히 서약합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어, 아멘이 좀 약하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이처럼 혼인 서약은 남편과 아내가 서로 부부가 되기 위해 필요한 의무와 책임을 열거하는 자리입니다. 혼인 서약은 내가 얻어내고 내가 받고 내가 이 사람에게서 이러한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사람에게 모든 것을 내어줄 것입니다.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할 것입니다. 라고 의무와 책임을 다하면서 사랑하겠다고 쌍방간에 서약하며 계약서에 묶인 법적인 관계가 바로 부부 관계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언약을 애굽의 종이었던 이스라엘을 상대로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말씀 한마디로 지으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천하를 말씀으로 호령하시는 하나님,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뭐가 아쉬워서 재투성이 노예를 부르시고 또 홍해를 건너서 하나님의 산으로 초청하시고 심지어 언약을 맺어 하나님의 신부로서 계약서에 묶이시냔 말이죠. 하나님이 뭐가 아쉬우시기 때문에 이런 죄인들을, 이런 노예를 부르시냔 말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돈을 사랑하고 세상 쾌락에 기웃거리고 이기적이고 제멋대로이고 타인을 사랑할 줄 모르고 남을 내 기준으로 정죄하거나 판단하고 뒤에서 남을 험담하고 거짓을 말하고 위선이 가득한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이 가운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다 죄 아래 있고 죄 아래 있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죄의 종된 우리를 건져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기신 후에 하나님의 신부로서 거룩한 신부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절대 갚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드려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의 보물이 된다. 네, 어, 우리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조건문이라고 하죠. 만약 네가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해줄 거야 라고 조건을 내걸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은 조건을 넣으셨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닌가요? 그런데 갑자기 이 나 같은 죄인을 무조건적으로 택하셔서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신부로 삼으셨다는 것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있는데 뭔가 갑자기 조건을 말씀하시니까 그 감동이 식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부부 관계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의무와 책임이 필요합니다. 헌신하지 않으면, 나의 몸, 몸과 마음을 내어주지 않으면 그 사랑의 관계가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맥락 안에서 우리에게 신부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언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결혼식장에서 이 신랑과 신부가 앞에 서서 내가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신부로서 선언하기를 바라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행위가 있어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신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행동을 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말씀대로 사는 이유는 구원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를 항상 간직하면서 그 구원이 시작되었고 하나님의 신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며 살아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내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가 된 것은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 일이지만 어떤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될지는 이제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삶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남편, 좋은 아내가 있는가 하면 조금 안 좋은 남편과 안 좋은 아내도 있죠.
그런데 그것이 결혼 이후에 어떠한 삶을 선택하느냐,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느냐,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남편, 좋은 아내, 조금 좋지 않은 남편, 좋지 않은 아내로 갈려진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선 신부된 우리 역시도 이제 우리가 하나님과 혼인관계가 되었기 때문에 어떤 신부가 되느냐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그 생각을 가지고 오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부로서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지키면. 언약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이 신랑 신부의 관계를 잘 지킨다는 것이죠. 이렇게 지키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민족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유가 무엇이냐면 히브리어로 세굴라입니다. 전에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가장 귀한 보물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귀한 보물이 되게 하겠다. 나의 가장 보물이 되, 귀한 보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건 지금 개역개정 성경의 번역이 조금 아쉬울 뿐 모든 다른 번역본에서는 다 이것을 보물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쉬운 성경도 보시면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므로 이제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백성 중에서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영어 성경 번역도 다 그렇게 보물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면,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신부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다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값진 보물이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순결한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를 원하십니다. 정조와 정절을 지키는 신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신부, 세상과 완전히 이별하여 눈길 주지 않고 온전히 순결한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서길 간절히 바라고 계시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나의 모든 삶을 바쳐드리는 신부만이 하나님 앞에 귀한 보석처럼 빛나는 신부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언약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무늬만 부부인 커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런 부부를 흔히 쇼윈도 부부라고도 말하죠. 신혼 때는 서로 떨어지기를 아쉬워하던 그런 부부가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애정이 식고 서로에 대한 관심이 식어버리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미 마음은 식을 대로 식어버렸지만 헤어지긴 아쉬워서 살거나 아니면 아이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는 그런 부부들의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되죠. 그것이 참 안타깝고 답답한 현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왜 부부들이 이런 지경에 이르렀습니까? 무엇이 부부의 애정을 식게 하고 그 친밀한 관계에서 멀어지게 만듭니까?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본능 때문입니다. 부부간에 이건 해야 하고 이건 하지 말아야 하는 규칙이 없을 수가 없죠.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내 자유야. 사랑하는데 왜 날 이해하지 못해? 라고 하면서 자기 주장만 하는 것은 결코 사랑이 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반드시 나를 구속하는 법입니다. 사랑은 규칙과 법에 얽매이는 것이죠. 상대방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부인하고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이런 말도 하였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용기다라고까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역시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영원히 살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부부의 규칙과도 같은 것입니다. 부부 사이에는 쌍방간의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둘 중에 한쪽만 어겨도 그 관계, 관계는 반드시 무너질 수밖에 없죠. 부부 사이에 한 사람만 부정을 저질러도 그 가정은 한순간에 지옥이 되어버리고 마는 법입니다. 그리고 한 번 깨뜨려진 그 관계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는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신실하십니다. 항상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와 사랑을 나누길 원하시고 항상 신실한 신랑으로서 내 앞에 서 계십니다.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항상 그 자리에 계시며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의 신실한 남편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합니까?
하나님과 나는 혹시 쇼윈도 부부처럼 겉만 번지르르 할 뿐 아무런 친밀감도 없고 깊은 대화도 없고 추억도 감격도 감사도 간증도 없지는 않은지요. 하나님은 우리와 이런 사이가 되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신 분이십니다. 그냥 가짜 관계, 그냥 거칠에만 하는 관계, 친밀감이 하나도 없는 그런 소원한 관계가 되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자신을 가리키며 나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라 말씀하셨겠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와의 온전한 관계를 갖기를 원하십니다. 거칠애를 원치 않으시고 가짜를 원하지 않으시고 정말 진짜 사랑하는 관계, 정말로 사랑하는 깊은 관계를 우리와 맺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배도 찬양도 기도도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없이 그냥 드려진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 없이, 뜨거운 간절한 마음 없이 그냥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는 것만으로 우리가 할 것 다 했다라고 생각해서는 결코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제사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온전한 사랑의 관계를 맺길 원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의 관계를 지켜내는 순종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싫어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식덩어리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실 리가, 아니, 기뻐하실 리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과연 세상에 기웃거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 악물로, 악물고 지키고 있습니까? 나의 옛사람을 날마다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의 능력으로 새 사람을 입어 하나님의 말씀을 즐겁게 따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신부로서의 의무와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배우고 그렇게 실천하려 애를 쓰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귀한 보물과 같은 그런 신부가 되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질문이 마치 결혼 서약서에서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신부와 같이 우리 모두가 그렇게 아멘으로 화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구원에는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구원이 있는가 하면 부끄러운 구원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다 해도 그 행위 때문에 하나님이 이뤄내신 모든 구원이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부활의 몸으로서 누구와 영원토록 사는 것을 말합니까? 하나님과 영원히 살고 함께 살고 하나님과 영원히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일평생 사는 동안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다가 하나님을 보게 된다면 과연 하나님 앞에 내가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한 모든 일을 선악간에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했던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사는 내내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내 본능과 내 뜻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삶만 살다가 그렇게 가게 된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사무엘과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엘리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둘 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사이기도 합니다. 한 사람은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언약을 지켜냄으로써 그가 다스리는 모든 세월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 사람은 자기의 욕심대로 살면서 영적으로 태만하게 살아간 결과 그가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말씀이 희귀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라 기억하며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길 원합니다. 시작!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나의 신랑으로서, 내가 사랑하는 그런 분으로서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계속해서 경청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애를 쓰고 있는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그분의 사랑을 입어 더욱더 깊은 사랑의 관계 안에 들어간다 말씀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가 내 소유가 될 것이다. 나의 보물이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물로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냥 값어치 없는 돌처럼 버려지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존재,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그런 좋은 신부로서 하나님 앞에 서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구원을 얻는 자들이 되길 원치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신부로 나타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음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하나님의 값